이슈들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합니다. 특히 지금 최재영호 감사원이 시행을 하고 있는 원전 관련 그 감사건은 그 이면을 살펴보면 놀라운 사실들이 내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에 대해서 심층 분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흥미로운 사실들이 매우 많이 녹아 있습니다. 그들은 왜 이십 년 집권을 운운하고 있는지 그 이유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기저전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화력, 원자력 등등 발전을 하면은 다양한 방식으로 전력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전력을 만들어내는 것을 아무런 계획도 없이 중구난방으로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가장 안정적이고 싼 전력을 기저전력이라고 해서 기본적인 전력 수급을 위해서 깔아둔 것이 있습니다. 자, 그것이 대표적으로는 원자력인 것입니다. 자, 일단 저렴한 가격으로 환경에 구애를 받지 않고 꾸준하게 많은 전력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원자력 발전을 기저전력으로 해서 가장 먼저 이 깔아두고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 년에 쓰는 전기가 수치가 백이라고 한다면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원자력으로, 이십 퍼센트를 석탄 화력으로 이런 식으로 깔아둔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안정적으로 확보를 할 수 있는 그 전기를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는 기저전력으로서 깔아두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기본으로 그 바탕으로 안정적으로 해두고서 나머지 오십 퍼센트의 전력을 앞으로 이거 쌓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래야 전력 수급이 안정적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기저전력으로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는 정부가 이 전기들을 의무적으로 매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계통전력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기저전력으로 포함되어 버리면은 한마디로 정부가 이 전력을 만들어내는 것과 장기 계약을 하는 것과 다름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매수 가격은 통상 정부가 정해준 그 가격대 중에서 비싼 가격으로 그렇게 매수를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발전 그 원들 중에서 엘엔지 가격이 가장 비싸다고 하면은 엘엔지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전력들을 매수를 해주는 것입니다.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원가가 워낙 싼데도 불구하고 엘엔지 가격으로 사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한수원 같은 곳이 돈을 많이 벌어들이는 것입니다. 자, 무조건 이렇게 비싼 가격으로 사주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이 계통 전력인데 거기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손해볼 일 없이 돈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은 그동안 기저전력, 계통전력 방식으로 전력을 만들어내어서 비싼 가격에 사주는 대신에 안정적으로 그 전력망을 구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왜 이 문통정부 들어와서 신재생 에너지를 크게 밀고 있는 걸까요? 자, 우선 이 신재생의 가장 큰 문제는 이 사업을 민간 부문에 완전히 그냥 풀어주었다는 것입니다. 민간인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자, 반면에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정부 기업이죠. 이 한수원에서 독점적으로 운영을 하는 것이고, 석탄 같은 것도 남부발전, 중부발전 등등 이 공기업들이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신재생 에너지 사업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러한 정부 기업, 공공기관의 독점이 아니고 완전히 민간 부분에 맡긴 것입니다. 자, 그 민간 업체가 만든 전기를 정부가 모두 사주는 구조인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하는 그 민간 기업들이 산지든 뭐 농지든 닥치는 대로 일을 벌려가지고 산사태 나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신재생 에너지는 자, 이것을, 이 전력을 정부가 그냥 사줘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다시 이 기저전력, 계통전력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은 이 기존에 있는 계통전력의 경우에는 이미, 이미 들어가 있는 그 업체들은 아주 건실하고 꽉 그냥 들어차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신재생 관련 기업들이 이 기저전력, 계통전력에 포함이 되기 위해서 비집고 들어갈 수 있는 그 틈이 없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것은 기존 업체들은 경력과 노하우와 기술이 있죠. 반면 신재생 에너지를 하겠다고 갑자기 들어온 업체들은 경력도 일천하고 기술력도 없는 것입니다. 물론 그 발전을 하는 에너지원이 다르기도 하죠. 자, 이런 배경하에 지금 이 정부에서 자행이 되고 있는 어이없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신재생 에너지 비율을 이십 퍼센트 정도로 맞추겠다. 자, 이렇게 해놓은 것을, 그것을 지키는 것은 좋은데 이 기저전력, 계통전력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안정적으로 확보를 해 놓은 것을, 그것을 지금 손을 대고 있는 것입니다.
안정성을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신재생 에너지 관련 그 민간 업체들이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정부가 비싼 값에 사줘야 하는 그 안정적인 계통 전력에 자신들이 포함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렇게 기존 전력원을 깎아먹고 신재생 에너지를 하는 사람들이 기존 계통 전력에 들어가려고 하는 것, 이것이 문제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것은 모두 왜 문제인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신재생 에너지와 원자력 발전은 이 상호 간의 경쟁 관계가 원래는 아닙니다. 자, 이 신재생 에너지는 위험하지 않은 친환경적인 것에서 부각이 되고 의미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신재생 에너지와 경쟁 관계에 있는 것은 원자력 에너지가 아니고 석탄을 원료로 한 발전인 것입니다. 원전 자체는 저탄소 에너지로서 매우 깨끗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이 미국의 이 민주당도 탈원전을 하겠다고 했다가 접어버렸습니다. 자, 탈석탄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자, 신재생 에너지의 경우에는 이 계통전력, 이 기저전력으로 들어가기에는 그 안정성과 효율성 면에서 매우 부적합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안정성을 신재생 에너지로는 채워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풍력 발전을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바람이 많이 불 때가 있고 바람이 안 불 때가 있어요. 자, 그리고 태양광 같은 경우에도 자, 이번처럼 한여름이라도 장마가 많이 길어질 경우가 있고 어쩔 때에는 장마가 짧을 경우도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수급이 들쭉날쭉한 것입니다. 안정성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는 자연 환경과 날씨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이 전기를 계속 보관 또는 유지하기가 매우 힘이 들고 가변성이 아주 큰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 비율을 높이려고 한다면 오히려 이 안정적인 전력 수급을 할 수 있는 그 기저 전력이 탄탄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원전을 오히려 강화를 해서 전력 수급의 안정성을 확보를 해둬야 이 신재생 에너지를 서서히 끌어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한마디로 원전과 신재생 에너지는 경쟁관계, 갈등 관계가 아니고 상호 보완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자, 신재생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남는 전기를 해외에 판매를 할 수 있는 그 전력 교환 시스템 또는 그 잉여 전력을 배터리 등등에 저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매우 지금 필요한 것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기술적인 면도 그렇고 다른 나라와의 협의 등등 복잡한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자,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좌파들이 밀어붙이는 것이 이 기저전력, 계통전력의 신재생 에너지를 밀어 넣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야 정부가 비싸게 사주는 그 그룹에 포함이 되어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바로 이렇게 결국에는 돈 때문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를 하는 그 민간 업체들이 돈을 벌려면 규모가 작은 그런 석탄 발전을 날리는 것보다는 규모가 매우 큰 그 원전을 날려버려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자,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문통이 유력 대선 주자 시절이었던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그 당시에 대지진으로 인해서 노후화된 원자력 발전소의 설비에 이상이 생겨서 원자력 발전소가 결국 폭발한다는 그 초유의 재난을 그린 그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 제목이 판도라였는데, 자, 문통이 그 영화를 보면서 눈물도 흘리고 그랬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자, 그때 문재인, 박원순 등이 그 영화를 많이 봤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문제가 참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이런 것이 있습니다. 정부가 장기 계약을 할 때 가점을 주는 그런 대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활협동조합이 있습니다. 태양광을 하는 협동조합을 만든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정부 사업에 넣어버리면은 가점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예를 들어서 한국형 에프아이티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직역하기보다는 조금 의역을 해보면은 장기 전력 계약으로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태양광의 경우에는 단가가 매우 왔다 갔다 합니다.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태양광 사업의 경우에는 너무 많은 사업자들이 많이 들이댔죠. 자, 그래서 단가가 매우 낮아졌습니다. 지금 현재 태양광을 하겠다고 지금 들어가 버리면은 단가가 너무 낮아가지고 수지가 맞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장기 전력 계약이라고 해서 에프아이티라고 해서 일정 기간 동안 정해진 가격을 보장을 해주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자, 한수원 등에 십 년, 뭐 이십 년 뭐 이렇게 장기간 동안 공급을 해주겠다. 자, 이렇게 장기 계약을 맺는 경우가 그 좋은 예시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장기 계약만 맺게 되면은 완전 성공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장기 계약을 맺을 때 조금 전에 제가 언급을 했었던 생활협동조합, 자, 여기로 들어오면은 가점을 주는 제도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주로 운동권 사업자들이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사실상 좌파 운동권에 특혜를 주는 그런 결과가 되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 가점 때문에 장기 계약을 위한 생활협동조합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사실상 수지타산이 안 맞는 그 태양광 업자들의 이윤을 맞춰주기 위해서 공기업들에게 그 부담을 떠넘기는 그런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자, 결국 좌파 운동권 출신 그 업자들에게 국민 세금을 퍼다 주는 꼴인 것입니다. 공적 자금이 그런 데 가는 것이에요. 자, 공기업 돈은 사실상 국가 돈이고 국민 세금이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장기적으로는 전력 사업을 신재생 에너지를 하는 그 민간 단체들에게 모두 넘겨줄 셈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래 이 정부가 말이에요, 공기업을 통해서 발주를 했던 그 기술력이 있는 그 업체들은 모두 죽어버리는 결과가 도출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바로 이 기술력이 없는 운동권 출신 민간 업자들이나 단체들이 큰 기술력이 필요가 없는 태양광 사업을 밀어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운동권 출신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매우 값싼 중국산 태양광 설비를, 자, 이것을 가져와서 정부 기업 측과 사실상 비싸게 장기 계약을 맺어가지고 중간에서 이들이 막대한 이윤을 남겨 먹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중국산만 주구장창 쓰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태양광 에너지 사업을 대한민국의 공기업이나 대기업이 맡아서 했다면은, 자, 이러한 싸구려 중국산 설비를 절대로 쓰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찌 되었든 우리 기술력으로 승부를 보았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런 식으로 복마전 같이 되니까 설비는 싸구려 중국산을 무분별하게 들여오게 되는 것이고, 자, 그걸로 정부 돈을 빼먹고 있는 이상한 구조인 것입니다. 자, 한마디로 국민 세금만 빼먹고 대한민국의 전력 사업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최근에 아주 의미 있는 기사가 하나 나왔죠. 자, 그래서 이 기사를 잠시 참조를 해보겠습니다. 자, 중앙일보의 단독 기사인데 정말 잘 쓴 기사입니다. 제목은 공기업이 가진 국내 태양광 절반 이상이 중국산 셀을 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공기업이 직접 보유를 한 국내 태양광 설비 그 절반 이상이 중국산 셀을 쓰는 것인데, 자, 저렴한 중국산 셀을 들여와서 조립만 하는 그 국내 업체가 늘어났기 때문이라는 내용입니다. 자, 태양광 하면 넓은 판넬이 생각이 나죠. 그 네모잡이 큰 거 있지 않습니까? 자, 그 판넬은 하나하나 그 네모진 작은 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작은 셀이 모여가지고 큰 판넬이 되는 것입니다. 이걸 가지고 모듈이라고도 하는데요. 자, 그 모듈을 이루고 있는 그 셀이 실제로는 중국산인데요. 자, 그것을 조립을 하면은 한국산으로 취급이 되는, 자, 그것이 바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 국민의힘 이철규 의원실이 확보를 한 그 자료에 의하면은 한전, 한수원 등등 발전 관련 여덟 개의 공기업이 보유를 한 국내 이 태양광 설비 육십 퍼센트가 외국산 셀을 사용하고 있다는데, 그 외국산 셀 중에서 구십칠 퍼센트가 바로 중국산인 것입니다. 자, 이 태양광 설비의 완성품이죠. 그 패널, 그 모듈의 핵심 부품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셀을 싸구려 중국산으로 수입을 해 와가지고 조립만 해서 국내산으로 둔갑이 되니 무늬만 국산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정작 이런 거야말로 중국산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셀을 단위로 해서 외국산인지 국내산인지 이렇게 구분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중국산 셀이 워낙에 싸니까 태양광 업체들이 이 중국산을 많이 쓰는 것인데, 운동권을 싫어하는 그 우리로서는 특히 이 중국산을 들여온다, 자, 이런 것에 대해서 더욱더 큰 혐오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지금 정부가 하는 것 중에 공공기관 신재생에너지 사용 비율 이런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공기관이죠. 한국도로공사의 건물이 하나 있다고 한다면은 그 건물에서 쓰는 그 에너지의 몇 프로 이상은 그 건물에서 만든 그 신재생 에너지를 써야 한다. 자, 이러한 비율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즘 보면 공공기관의 그 주차장, 지붕 막 이런 데다가 태양광이 막 설치되어 있죠. 자, 이게 이천이십 년까지 그 비율이 삼십 퍼센트였는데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 퍼센트로 그 비율을 늘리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공공기관에서 계약을 하는 그 태양광 업체들을 선정을 할 때 조건이 말입니다. 대부분 친정권 사람들을 위주로 해서 그렇게 맞춰지는 경우가 매우 많다는 것입니다. 자, 한마디로 공공기관에서 자, 이런 것을 의무적으로 사주니까 운동권들이 친정권 인맥만 있으면은 거저 먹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냥 이 중국산만 싸게 수입을 해서 인맥 이용해서 공공기관에 나라 돈 받고 팔아먹는 것입니다. 자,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기술력이 필요하겠습니까? 앉아서 그냥 거저 돈을 먹는 것입니다. 설비 설치해 가지고 판매를 하면 그냥 끝이 나는 것입니다. 간단하죠? 자, 그런데 이러한 좌파 운동권이 아닌 그야말로 생짜 일반인, 그 민간인들은 이러한 조건이 맞지 않아서 그걸 계약을 할 시도조차 하기 힘들다. 이것이 현재의 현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실상 이건 누구를 계약을 해줄지 짬짬이로 맞춤식으로 기준을 딱 정해주고 뭐 그래서 특혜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것은 제보받은 것도 매우 많습니다. 자, 이 사안은 이 정권 육 개월을 남겨놓고 게이트급으로 여기저기에서 그냥 가만히 있어도 터질 것이 뻔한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제 방송 꾸준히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자, 모든 것은 돈 때문이다. 이 방송 혹시 기억하십니까? 올바로 정신 박힌 그러한 민변도 일부 있지만은 그야말로 대부분의 그 대깨문들 위주의 그 민변들은 수사권 조정, 공수처 설치, 검찰개혁 뭐 이런 것들을 실무 능력이 없고 실력이 없고 오로지 좌파 이념뿐인 그들이 정권을 잡았다. 자, 이러한 이유 하나로 그 판을, 그 사법계의 그 판을 뒤집어 가지고 자신들이 장악을 한 그 공수처와 경찰을 이용해서 사법시장의 먹거리를 완전히 먹어버리겠다. 이러한 취지였습니다. 그들의 검찰개혁은 먹거리인 것입니다. 자, 한마디로 좌파 운동권들의 큰 그림은 사실상 이런 식으로 구조가 같은 것입니다. 이 신재생 에너지로 값싸고 효율적이고 안정적이고 기술력 있는 그 좋은 원전을 희생을 시키고 에너지 관련 먹거리를 장악을 하겠다. 자, 이것이 핵심인 것입니다. 자, 결국 별다른 기술도 없이 값싼 중국산 그 셀을 들여와서 국가에 떠넘기고 세금을 받아 챙기는 정말 기생충 같은 짓거리를 지금 용인을 해주고 있는 꼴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태양광 관련해서 이미 운동권 출신 허인회가 구속이 되었죠. 자, 그런데 이 허인회도 생활협동조합으로 업체를 만들어서 장기 계약을 하고, 자, 이런 구조를 이용해서 중간에서 이권을 따먹다가 구속이 된 것입니다.
자, 감옥 갈 것을 각오를 하고서 해먹을 거 다 해먹겠다. 자, 이러한 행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이러한 신재생 에너지, 이들은 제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쉽게 돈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좌파들이 대놓고 이십 년 집권하겠다, 이런 식으로 설레발을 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 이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해서 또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월성 일 호기를 조기 폐쇄를 했다고, 자, 그런 이유로 감사원이 감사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 월성 일 호기는 매우 오래되었죠. 자, 그래서 한 일, 이 년 전인가 그때쯤에 폐쇄가 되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한수원 등등이 한번 살펴보니까 내부 수리만 잘 하면 몇 년 더 쓸 수 있다. 자, 이런 것 때문에 몇천억 원 들여가지고 리모델링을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몇 년 더 써먹어야 하죠. 자, 그런데 문통정부 들어와서 자, 그것을 여러 가지 이유로 조기에 폐쇄를 시켜버린 것입니다. 바로 이와 관련해서 경제성 평가도 조작을 했다는 등등 아주 무리하게 폐쇄를 했다, 이런 얘기가 많기 때문에 지금 감사원이 그 혐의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있는 것이고, 조만간 그 감사 결과가 발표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무리를 해서 폐쇄를 했던 그 배경 중에 하나가 이 정부 하에서 적어도 원전 몇 개가 문을 닫아버려야 그 기저전력에서 원전의 비율을 줄여버리고 신재생 에너지를 밀어넣을 수 있기 때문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무리하게 폐쇄를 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자, 이걸로 인해서 지금 최재형 감사원장이 주도하고 있는 이 감사원에 딱 걸려가지고 지금 빡세게 감사를 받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이 감사 결과에 따라 그 파급력은 매우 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정부가 이 감사원을 상대로 시비를 걸기가 조금 힘든 것이, 최재형 감사원장이 워낙에 미담이 많은 매우 훌륭한 분이죠. 자, 문통 정부가 골머리를 지금 앓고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인지 처음에는 경제성이 없어서 폐쇄를 한다고 했다가 지금은 약간은 그 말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향후 신재생 에너지의 그 발전과 정책에 대해서 종합적인 판단을 하는 것이라면서 슬그머니 물타기를 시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정부도 이 감사가 매우 무서우니까 자기 사람을 감사위원으로 밀어 넣으려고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 사람이 바로 김오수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런데 최재형 감사원장이 이런 지하에 거부를 해버렸죠. 자, 그래서 무산이 된 것입니다. 자, 이 감사 결과는 문제가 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만약에 그렇게 문제가 크다고 발표가 된다면은 과연 이에 대해서 청와대가 어떻게 대응을 할지 매우 궁금해집니다. 무슨 궤변을 어떤 어용 언론을 통해서 늘어놓을지 조금은 눈에 보이는 것도 같습니다. 이 신재생 에너지건은 크게 보면은 문통이 추진하고 있는 뉴딜 정책과도 아마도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들이 국민의 세금을 크게 퍼주면서 결국에는 좌성향의 민간인 또는 그 단체들이 먹거리를 차지하는 그런 결과가 될 것입니다. 특히 좌성향의 환경단체 또는 그 시민단체들이 주축이 되어가지고 이 먹거리를 먹어버리는 그런 구조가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두고 보시면 제 예상이 빤히 들어맞는다, 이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조금 긴 내용이었죠. 하지만 어느 하나 빠질 수 없는 매우 중요한 내용이라서 여러분께 제가 작심을 하고서 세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시간은 가는 것이고 한시적일 수밖에 없는 그 권력이라는 것은 그 시간 앞에 속수무책인 것입니다. 각자 희망을 가지시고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흥미롭게 관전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이 응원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방송 내용에 공감을 하시면은